거북목은 이렇게 목이 앞쪽으로 빠져 있어서 거북이처럼 목이 앞으로 나가 있는 모양을 말을 해요. 거북목을 교정하기 위해서 목 운동만 열심히 하고 목을 계속 늘려주는 동작만 하게 되면 근본적으로 거북목이 개선되지 않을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온돌방의 수정입니다. 오늘은 거북목에 좋은 운동과 스트레칭을 함께 해볼 건데요. 거북목은 이렇게 목이 앞쪽으로 빠져 있어서 거북이처럼 목이 앞으로 나가 있는 모양을 말을 해요. 이런 거북목은 목이나 어깨 통증뿐만 아니라 나아가서 두통이나 또 목 디스크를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교정을 해주어야 하는 자세인데요. 거북목을 교정하기 위해서 목 운동만 열심히 하고 목을 계속 늘려주는 동작만 하게 되면 근본적으로 거북목이 개선되지 않을 수 있어요. 거북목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먼저 이렇게 굽은 등을 활짝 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굽은 등도 활짝 펴주고 거북목에도 좋은 동작을 함께 해보실 거예요. 자, 먼저 편안하게 자리에 앉아줍니다. 왼손은 멀리 바닥을 짚어주시고요. 오른손은 왼쪽 가까이로 가져갔다가 마시는 숨에 손을 천장 그리고 뒤쪽으로 멀리 열어줍니다. 그리고 내쉬는 숨에 다시 부드럽게 돌아와 줍니다. 다섯 번 반복해 볼게요. 마시면서 손을 뒤로 활짝 가슴을 열어주셨다가 내쉬는 숨에 천천히 동그랗게 등을 한번 말아주고 마시는 숨에 다시 손을 뒤로 활짝 열어내셨다가 내쉬는 호흡에 천천히 돌아옵니다. 자, 세 번만 더 해볼게요. 마실 때 가슴을 활짝 천장으로 열어주고 내쉬면서 돌아오고 두 번 더 마시고 내쉬면서 돌아옵니다. 마지막 마시면서 손을 뒤로 활짝 열어내셨다가 내쉬는 숨에 천천히 돌아옵니다. 자, 허리 반듯하게 세워주시면 반대쪽 해볼게요. 오른손을 멀리 바닥 짚어주고 왼손을 오른손 가까이 가져갔다가 다시 나의 왼손을 천장 뒤쪽으로 활짝 열어주시고 내쉬는 호흡에 등을 동그랗게 돌아옵니다. 마시면서 왼손을 뒤로 활짝 열어내셨다가 내쉬면서 손을 나의 오른쪽 가까이로. 자, 세 번 더 숨을 마시고 내쉬고 둘, 마시면서 열어주고 내쉬면서 닫아주고 마지막 마시면서 활짝 열었다가 내쉬면서 닫아줍니다. 좋아요. 이제 두 번째 동작은 양손을 하늘 향해 만세 들어 올리셨다가 내쉬는 숨에 팔꿈치를 등 뒤쪽으로 꽉 조여주시면서 모아주시는 거예요. 자, 이것도 다섯 번 반복해 볼게요. 마시면서 양손을 하늘 향해 만세 들었다가 내쉬는 숨에 팔꿈치를 등 뒤로 꽉 조여주면서 모아줍니다. 세 번 더 숨을 마시면서 들어주고 내쉴 때 등 뒤쪽에서 팔꿈치 꽉 조이며 모아주세요. 둘, 마시면서 손을 하늘 향해 만세 들고 내쉬면서 등 뒤쪽 꽉 조여줍니다. 마지막 마십니다. 손 하늘로 만세. 내쉬는 숨에 등 뒤쪽으로 꽉 조여줍니다. 자, 우리 세 번째 동작 같이 한번 해보실 거예요. 바닥에 엎드려서 시작을 해볼게요. 바닥에 편안하게 엎드리셔서 발등을 골반 너비로 바닥에 내려놓으시고 양손을 등 뒤로 깍지 껴줍니다. 그리고 마시는 숨에 깍지 낀 팔을 뒤로 쭉 뻗어주며 가슴을 살짝 들어 올려주세요. 내쉬면서 천천히 내려가 봅니다. 다시 마시는 숨에 깍지 낀 손을 뒤로 활짝 가슴을 조금 들어 올리셨다가 내쉬는 호흡에 천천히 돌아옵니다. 자, 우리 마시는 호흡에 다시 한번 up 올라오실 건데, 자, 이때 고개를 너무 치켜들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턱끝 당겨서 바닥 보실 거예요. 내쉬면서 돌아오고 두 번만 더 해볼게요. 숨 마시면서 올라왔다가 내쉬면서 내려갑니다. 자, 우리 마지막 마시면서 올라왔다가 내쉬면서 내려가 줍니다. 잘하셨어요? 손 바닥 짚고 엉덩이 뒤꿈치에 앉아서 아기 자세로 잠깐 쉬어줄게요.